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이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하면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쓰고 글에 사용되는 키워드의 빈도수를 고민하지 않으면서도 연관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상위 노출하는 블로그 글쓰기 방법. 그 방법이 틀린 것인지 맞는 것인지도 확인할 길이 없는 블로그 강의 듣는 것에 지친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글쓰기 과정에서 적용할 수 있는 상위 노출 꿀팁을 아낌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딱 5분 안에 여러분의 블로그를 바꾸어드릴 블로그 컨설턴트 황금해일입니다. 제가 앞선 강의들을 통해 연관성을 높이는 글쓰기에 대해 여러 번 강조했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제가 별도의 영상 자료를 준비해 볼 예정입니다만, 이 연관성이라는 것은 네이버 로직 중 다이아 로직과 연관이 되어 있고, 그래서 제목과 본문이 얼마만큼 동일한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느냐를 판단하는 로직인데요. 안타깝게도 제가 여러 번 연관성을 강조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글쓰기가 갑자기 바뀔 것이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테니까요. 아니, 내가 생각하는 대로 글쓰기도 바쁜데 제목이랑 본문의 키워드 숫자까지 헤아리면서 포스팅을 해야 되나? 라거나, 나는 내가 쓰고 싶은 글이 있기 때문에 굳이 제목이랑 본문의 키워드는 신경 쓰고 싶지 않아 라고 말이죠. 모두 맞는 말입니다. 연관성을 강조하는 저 역시도 모든 포스팅에서 제목과 본문의 키워드 개수를 확인하면서 글을 실시간으로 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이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하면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쓰고 글에 사용되는 키워드의 빈도수를 고민하지 않으면서도 연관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인용구 안에 있는 출처 입력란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네이버는 포스팅 안에 들어가는 모든 단어들을 키워드로 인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글의 문맥을 해치지 않으면서 내 키워드를 반복적으로 녹여낼 수 있는 모든 공간을 활용해야 하는데요. 그중 첫 번째가 바로 인용구 안에 출처 입력란입니다. 저는 포스팅을 작성할 때 글의 단락을 나누고 단락별로 소제목을 작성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글을 읽으시는 분의 시인성 측면에서도 좋고 내가 전달하려고 하는 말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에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단락을 나눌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여기에 있는 인용구 중 이 형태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인용구를 입력하게 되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출처 입력란이 생기게 되는데요. 여기에 이 글의 제목을 그대로 붙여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당연히 본문에서 제목에 있는 키워드를 다시 한번 언급해 글의 연관성을 높여주기 위한 작업인데요. 꼭 제목을 다시 한번 쓰지 않더라도 내가 본문에서 연관성을 높이기 위해 사용해야 하는 키워드가 있다면 그 키워드를 자연스러운 문장 형태로 만들어 넣어주면 됩니다. 다만 그렇게 하는 것조차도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완성해 놓은 제목을 그대로 다시 한번 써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사진 설명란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상위 노출하는 포스팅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글에서 최소 3개 이상의 사진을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이렇게 사진을 입력하고 나면 아래쪽으로 사진 설명란이 생겨나게 됩니다. 여기에 위에서 말씀드린 출처 입력란과 동일한 방법으로 제목을 다시 한번 써준 뒤 하이픈으로 연결을 해서 사진에 대한 설명을 써주시면 글의 문맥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키워드를 본문에 한 번 더 녹여낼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은 네이버가 금지하는 키워드 관련 부정행위가 아닌 포스팅 작성 시 네이버가 사용을 권장하는 인용구와 사진을 활용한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 클 것 같은데요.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쓰면서 자연스럽게 키워드를 글 안에 한 번 더 녹여내고 게다가 네이버가 권장하는 방법까지 활용하고 있으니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활용해 연관성을 높이는 글쓰기를 생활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5분 블로그 컨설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블로그가 대박나는 그날까지.